네, 엔씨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이제 12일 날 실적 발표를 하죠. 자, 엔씨소프트 혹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러면은 저는 지금 과감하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가라는 거는 파동을 그려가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기준을 토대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얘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여기를 돌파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다도 제가 밑줄을 하나 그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서 지지선이 어디예요? 이게 지지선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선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자, 이 자리가 돌파가 되고 지금 이 시점에서 바라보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지지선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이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뭐 캔들, 이평선 이런 건 둘째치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지지와 저항이 정확히 뭔지, 그게 머리에 인식되지 않으면 제가 무슨 말을 설명을 해도 이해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는 모든 것들은 이 지지와 저항을 토대로 설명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명확하게 understanding을 해주셔야 돼요. 주식을 하실 거라면. 네. 그래야 이게 명확하게 이해가 돼요. 자, 마찬가지로 엔씨소프트도 제가 지금 지지와 저항을 체크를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연봉을 띄워놓은 거예요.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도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것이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한 번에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근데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뭐가 되는 거예요? 후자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건 지지와 저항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지와 저항이니까 일단 지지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14만 5천 원이 지지선이고 93만 원이 저항대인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런데 왜 지금 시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지금 이 바닥을 터치를 했잖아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저항대니까 여기를 못 뚫고 하락한 거란 말이에요. 돌파 시도는 했지만 심지를 달고 내려왔잖아요. 심지에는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내려왔죠. 근데 지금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여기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지선이잖아요. 지지선. 자, 여기에서도 지지, 여기, 여기, 여기에서 지지를 4번이나 받았어요. 4번이나 지지를 받으면 여기는 지지선이 어떻게 돼요? 단단해져요.
지지선이 많다라는 건 뭐예요? 여기에 매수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락을 멈추고 양봉이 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손절 라인을 어디를 잡아야 될까가 기준이 생기는 거예요. 자, 지금 자리에서 그럼 손절하려고 하면 어디에서 손절하시면 돼요? 여기 적혀져 있는 이 가격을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아, 그렇죠라고 계속 해야 되는데 계속 그쵸 이러네요. 그러면 얘가 이제 올라가는 자리잖아요. 뭐 올라가는 자리에서 저항대를 계산해야 되는데 얘가 바로 이렇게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저항대는 어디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서 돌파 시도를 했고, 여기에서도 수렴했고, 얘가 여기를 돌파 시도하려다가 실패를 했고, 여기에서도 실패를 했으니까 44만 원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도 또 하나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공방이 이루어졌던 지역이 여기만 있었냐? 아니라는 거죠. 다른 하나는 어디예요? 여기 이 가격 31만 원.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로 마음고생 심하시죠? 심하실 겁니다. 주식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매수하고 매도가 제일 어렵겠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텐데, 만약에 말이죠, 누군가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누군가가 이러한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 그리고 그렇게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하고 정말 친해지고 싶은 생각 들지 않을까요? 주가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이처럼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긴 시간 이제 좀 침묵을 하고 정부 정책이나 이제 모멘텀이 좀 확실할 때 저항 없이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은 현대건설도 있지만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종목 있죠. 에코프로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조정 없이 이렇게 대표적으로 쭉 올라간 케이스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지와 저항을 계속 맞고 기존에 이제 매물대를, 앞전 매물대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앞전 매물대를 소화해야 할 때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이런 매매를 이제 추세 매매라고 하거든요. 추세 매매도 하고요. 그리고 이처럼 오리고 내림을 반복하는 파동 매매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할 때에는 보통 어떤 걸 기준으로 삼냐면요. 네, 여기 보이시는 오이평선 보이실 겁니다. 오이평선. 이 오이평선이 이탈하지 않을 때까지 갖고 가는 편입니다. 즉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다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추세가 꺾이는 이 시점까지 매도하지 않는 편이고요. 롱으로 가져가는 거죠. 파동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처럼 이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을 하고요. 이처럼 이제 고점에서는 매도를 합니다. 보통 이 매수와 매도 시점 간의 이제 간극은 어떻게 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이평선과 괴리율, 그 다음에 이격 등을 파악해서 이론 가격과 실전 가격을 계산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실제 제가 매매한 영상을 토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은 제가 5월 7일 날, 네, 여기 보이시는 5월 7일 날 하나투자증권을 매수할 때 영상을 촬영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때 가격은 이제 3,485원이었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국에서 코인을 국가 금고에 넣는다. 이거 지금 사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떨어진 부분을 이제 북극성 패턴이라고 세력들이 매집해서 피니시하는 패턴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패턴을 만들어내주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미니멈은 여기 보시는 3,800원 정도, 높게 보면은 이제 뭐 4,800원, 여기가 이제 1차 목표가, 여기가 2차 목표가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를 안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자, 그리고 나서 6월 9일 날 제가 하나투자증권 이 종목 보셨죠? 매수 50% 수익 이 흐름이면 아직도 기회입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는지 한번 보세요. 들이 유입이 없다라면은 기관이나 외인이 물량을 떠넘길 주체가 있다 없다? 지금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하는 목표가는 바꿉니다. 왜? 개인들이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주가를 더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했을 때 목표가를 어디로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건 간단합니다. 여기까지죠. 그럼 개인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에 제가 여기에다 체크한 게 7,200원입니다. 6월 9일 날 7,200원까지 목표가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 7,200원까지 올라왔는지 차트 한번 보시죠. 그리고 나서 이때 6월 9일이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가 6월 9일인데 어디까지 올라갔냐? 여기 7,200원까지 정확하게 네, 터치를 했어요. 이날 6월 19일 날 종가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때 종가가 7,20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를 터치를 하고 매도 신호를 드린 것이죠. 자, 내용을 정리해 보죠. 제가 매수 신호를 처음 드렸던 게 5월 9일입니다. 그리고 매도 신호를 드렸던 건 6월 19일이죠. 정확히 한 달하고 10일 정도가 지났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그대로 공유를 받고 따라 하셨다면 한 달 동안 발생한 수익이 만약에 1725만 원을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매도했을 때는 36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즉 1869만 원을 벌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채널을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실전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공유받고 있습니다. 뭘로? 문자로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처럼 지지를 받는 부분이 있죠. 네, 이런 자리에서 제가 이 종목 매수합니다 라고 실전 문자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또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다시 또 매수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결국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타점에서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실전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텐데 혹시 아직 제 문자 알림 서비스를 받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좀 더 구독자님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미있게 주식을 하는 데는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재미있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흐름만 지켜보셔도 되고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한 분이 이제 저한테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난 주식 초보인데 지금 그렇게 설명하니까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라는 말을 어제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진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아, 내가 이 실수했다. 네, 실수했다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최대한 쉽게 그리고 천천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다른 언론이나 뉴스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찾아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얘가 바닥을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데 얘가 여기에서 이제 돌파를 시도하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여기가 저항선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네. 일곱 번째 얘가 돌파 시도했단 말이에요. 7년 차에. 예. 7년 차에 31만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얘가 여기를 돌파하는데도 1년 차에 돌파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현재 14만 5천 원에서 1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31만 원까지 근처 보는 거예요.
31만 원 여기를 무조건 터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처럼 이렇게 하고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다도 밑줄을 하나 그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명확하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가 그려지죠. 여러분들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1차 목표가가 24만 원이에요. 24만 5천 원. 여기가 돌파 안 되고 꺾인다 하면은 이제 여기에서 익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디에서 다시 지지를 받겠어요, 얘가? 여기에서 지지를 받겠죠. 고점. 21만 8천 원, 20만 원. 네. 그러면 이 20만 원에서 재매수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목표가는 어디가 되는 거예요? 2차 목표가는 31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1차 목표가 24만 원까지 대응을 하시고 여기에서 돌파를 못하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지지를 받는 시점이 20만 원이니까 여기서 전량 매도하고 20만 원에 다시 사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4만 원 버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대략 20% 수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20만 원에 다시 잡아서 제가 아까 다음 목표가 31만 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몇 프로 수익이에요? 50% 수익이에요. 20% 더하기 50 몇 프로예요? 70%. 20% 수익 난 금액에 50%가 더 들어가면 복리로 하니까 추가로는 한 10% 정도 수익을 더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매도까지 하실 분들은 네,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엔씨소프트가 좋은 게 뭐냐면 최근에 KAI라는 거를 선정을 했어요. 정부에서 주도해서 미래 AI 산업을 책임질 기업이라고 해서 최근에 모 국회의원이 거기에 NHN KCP를 필요해서 그 KAI에 포함된 종목을 매매하다 지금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정치인들은요, 부동산도 어디 신도시 개발한다고 하잖아요. 그 땅을 차명으로 다 사놔요. 그리고 나서 신도시 개발합니다 하면은 그때 파는 거예요, 얘네들이. 걔네 돈 잘 법니다, 국회의원들. 생각해보세요. 4억, 5억 선거비용 내고 얼굴 팔리고 욕먹는데 그거 왜 목숨 걸고 하려고 하겠어요? 날로 돈 버는 놈들입니다. 좌파나 우파나 똑같은 놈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심 잘 잡으시고 본인들한테 이익이 되는 쪽으로 목소리를 많이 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아이온2가 하반기에 출시가 돼요. 아이온이 정말 엄청나게 흥행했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엔씨소프트 주식이 10만 단위에서 100만 단위로 가게 한 1등 공신이 아이온2예요. 예.
그 다음에 텐센트 아시죠? 중국 회사. 이 짱깨 회사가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을 계속 먹고 있는데 얘네들이 NC하고 손을 잡고 리니지 2M을 중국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호재에 힘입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네, 문자로 타점 공유 받으실 분들은 네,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